보기만 해도 마음이 시원해지는 파란 바다. 그런데 바닷속은 사막처럼 황량합니다.
저희는 욕하면서 일해요. 근데 우리도 하면서 이걸 지고 왜 해야지?
우리 바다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닷속은 보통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 바닷가의 모습은 조금 낯섭니다. 이렇게 하얗게 변한 바다를 갯녹음, 쉽게 말해 바다 사막화라고 합니다. 지구온난화로 수온이 상승해 해조류가 사라지면서 바다가 사막처럼 바뀌는 현상이죠. 우리나라 연안 삼십사 퍼센트에서 바다 사막화 현상이 관찰됐을 만큼 심각한 문제인데요. 정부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여 년 전부터 바다에 인공구조물을 설치하고 해조류를 심는 바다숲 조성 사업을 했습니다. 그동안 들인 예산만 약 삼천억 원일 정도였죠. 그런데 여긴 일 년 전 바다숲 조성을 했다는 제주 앞바다인데요. 해조류인 감태를 심었다는 곳에 감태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른 곳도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어떤 상황이냐면 별 효과가 없어요. 옆에 어촌을 갔는데 거기는 네. 거의 없어요.
이렇게 제주 바다숲 조성 사업을 한 여섯 곳 중 네 곳의 해조류가 대부분 폐사한 상황입니다. 제주도뿐만 아니라 강원도도 마찬가지인데요. 폐그물과 하얀 인공 구조물만 가득한 이곳, 여기에서도 해조류를 볼 수 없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 감태 자체가 우리 동네에서는 나지 않는 풀이니까 여기에 맞지 않는가 봐요, 이 동네 바다에.
그러니까 현지 바다에 맞지 않는 엉뚱한 해조류를 심은 겁니다.
각기 다른 해양 환경이기 때문에 그 해조 생물도 다 각기 다르거든요. 해조류의 해역별 품종에 대한 연구에 대해서는 좀 소홀한 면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문제도 있는데요. 바로 심는 시기입니다. 해조류는 보통 가을에 싹을 틔우고 다음 해 초여름에 포자를 뿌려 퍼지게 되는데요. 정작 바다숲 사업으로 해조류를 심는 시기는 대부분 봄입니다. 그러니까 농사로 치면 봄에 해야 할 모내기를 가을에 하는 상황인 거죠. 뜬금없이 해조류를 봄에 심는 이유는 바로 예산이 그때 나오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욕하면서 일해요. 어차피 과업 기간이 있으니까. 근데 우리도 하면서 이걸 지고 왜 해야지?
이런 문제가 있는데도 전체 바다숲 백구십사 곳 중 지자체가 관리 중인 백십일 곳은 한 번도 실태 조사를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십여 년 넘게 삼천억 원의 세금이 투입된 대규모 사업. 그럼에도 전문가들은 환경보호를 위해 이 사업은 여전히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뭐 해수부나 어, 공단에서 하는 방향은 맞는데 세부적인 걸 노력을 안 했다는 거죠.
사업을 진행하는 수산자원공단은 바다숲 조성으로 바다 사막화 현상이 줄어든 사례도 있었던 만큼 사업을 더 개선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환경보호라는 좋은 취지의 사업인 만큼 빠르게 개선되어 우리 바다가 얼른 푸르름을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